안녕, 키트 앨범이에요.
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몬스타엑스요. 몬엑을 바라보는 제 심장은 언제나 뜨겁게 불타고 있습니다. 치명적인 유혹, 유일무이한 존재 몬스타엑스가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했는데요. 함께 발매된 특별한 키트 앨범도 지금 당장 살펴봐야겠죠? 바로 이것입니다. 크레딧 카드, 포스트 카드, 설명서, 에어키트, 포토카드 세트, 랜덤 포토카드. 몬스타엑스가 존재하는 이유와 관계의 증명을 담은 이번 앨범 REASON. 그 중에서도 REASON 키트 앨범을 꼭 소장해야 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풍성한 포토카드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총 4개의 버전 이미지가 24장이나 들어있고 키트를 구동하면 우릴 기다리는 고화질 컨셉 포토가 한가득 있다고요. 하루 종일 몬스타엑스와 함께할 수 있는 특별한 키트 앨범이랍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포카를 열어볼 시간이 왔어요. 저를 미치게 할 그분은 바로 오셨군요. 채영원 씨. 제 두 눈은 오늘부터 오직 그대만 바라볼 것입니다. 몬스타엑스의 2022년은 정말 숨 쉴 틈이 없었다고 해도 될 만큼 음악 활동은 물론 다양한 도전들로 가득했던 해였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발매된 국내 완전체 앨범 REASON은 또 한 번 성장한 멤버들의 모습을 보여주기에 충분했죠. 함께 발매된 키트 앨범 또한 단순히 구매한다는 경험 이상의 소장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더욱 퀄리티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임팩트 있는 패키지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레이와 블랙의 조화, 그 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REASON이라는 강렬한 디자인의 로고를 뒤로하고 구성품을 살펴보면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포토카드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네 가지 컨셉을 키트 앨범이라는 하나의 구성품에 수록한 만큼 오랫동안 소장하고 싶은 앨범이 아닐까 싶어요. 다채로운 컨셉으로 탄생한 이번 앨범에 수록된 음악들 또한 기존 몬스타엑스의 강렬함뿐만 아니라 멤버들의 섬세한 감성들을 느낄 수 있는 곡들로 구성되어 있어 컴백을 기다린 수많은 몬베베들의 마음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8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번 새로운 전성기를 써내려가는 여섯 남자들의 활동을 응원하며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의 REASON, 여기는 키트 앨범이었습니다. Bye.